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마광숙과 한동석의 연애를 두고 서운함을 감추지 못했던 오흥수. 하지만 그 또한 한 걸음 물러서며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형수님이랑 헤어질 수 있다는 생각에 그냥 서운했던 겁니다. 그 말 한마디에 광숙의 눈가엔 눈물이 맺힙니다. 그리고 오범수는 장수 형한테 의리 지키셨다며 손을 잡고 오천수 역시 이제 형수님 인생을 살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형제들의 따뜻한 지지 속에 광숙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고 마침내 눈물로 화답합니다. 다음날 형제들은 한동석의 사무실을 찾습니다. 저희는 형수님의 새로운 사랑을 지지합니다. 그러나 이어지는 오흥수의 말은 반전이었죠. 하지만 저희 형수님을 호락호락 넘기진 않습니다. 지금까지 삼십팔 회 줄거리였습니다. 다음 회차는 어떻게 진행될지 빠르게 예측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오흥수는 말없이 운동화를 신습니다. 뒷산 입구에 선 그는 갑자기 한동석에게 손짓을 합니다. 한 회장님 따라오시죠. 우리 장수 형님이 자주 오르시던 산입니다. 똑같이 왕복 세 바퀴면 됩니다. 한동석은 당황한 듯 웃으며 묻습니다. 아니 갑자기? 그러자 오천수가 말없이 모자를 눌러 씌워줍니다. 우린 갑자기 떠난 형님 때문에 준비 없이 슬퍼해야 했습니다. 이젠 누가 됐든 형수를 울릴 순 없으니까요. 그 말의 분위기는 숙연해지고 한동석은 숨을 깊게 들이쉬며 고개를 끄덕입니다. 산길은 만만치 않았습니다. 첫 바퀴는 여유롭지만 두 번째 바퀴쯤 되자 한동석은 땀에 절어 숨을 몰아쉽니다. 오범수는 뒤에서 슬쩍 미소 지으며 말합니다. 형수님도 이 코스 겨울마다 다니셨어요. 눈밭에서도 마스크 끼고 폐활량 늘려야 한다고. 그 말에 한동석은 헛웃음을 지으면서도 다시 무거운 다리를 들어올립니다. 세 번째 바퀴. 그는 결국 주저앉고 맙니다. 그러자 오흥수가 말없이 물 한 병을 내밉니다. 이 정도면 인정입니다. 하지만 한동석은 물을 마시지 않고 다시 천천히 일어섭니다. 광숙 씨를 위해선 이 산 열 번이라도 오를 수 있어. 형제들은 서로 눈빛을 주고받습니다. 무언의 감탄이 흐르고 한동안 이어지던 긴장도 서서히 풀려갑니다. 그날 저녁 광숙은 말없이 한동석의 무릎 위에 파스를 꺼내 붙여주며 속삭입니다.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 그러자 한동석은 웃으며 답합니다. 나중에 우리 도련님들한테 형수보다 하루라도 늦게 갈 자신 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게 준비는 해둬야죠. 광숙의 눈가가 젖어듭니다. 그 체력 테스트는 단지 근육을 보는 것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사랑에 대한 의지를 묻는 작고도 큰 시험이었습니다. 오천수는 새벽부터 술도가 창고에 특별 시음장을 마련해 놓고 말합니다.
회장님, 이게 단순한 음주가 아닙니다. 우리가 만든 막걸리, 청주, 약주, 탁주 모두 진심이 들어간 술입니다. 술도가의 사위가 되려면 이 맛을 알고 감동할 줄 알아야 합니다. 광숙은 살짝 걱정된 눈빛으로 말합니다. 이런 데까지 안 와도 되는데 괜히 시험받는 기분일 거예요. 하지만 한동석은 고개를 끄덕입니다. 이 집 사람들 마음 얻으려면 이쯤은 각오해야지요. 오흥수가 건넨 첫 잔, 진하게 숙성된 삼십 년 묵은 약주. 이건 우리 형님이 즐겨 드시던 술입니다. 그 향을 느껴보세요. 그분의 인생이 담겨 있어요. 한동석은 술을 마시고 잠시 눈을 감습니다. 그리고 나직이 읊조립니다. 쓴데 뒤에 단맛이 남는군. 참 많이 묵혔겠어. 인생도 이 술도. 형제들은 뜻밖의 감상에 고개를 끄덕입니다. 곧이어 두 번째, 세 번째 술이 이어지고 오범수가 고개를 갸우뚱합니다. 슬슬 올라오실 텐데요. 형제들은 피식 웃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동석은 잔잔한 얼굴로 술을 받아 마십니다. 말이 없지만 몸이 흐트러지지 않고 눈빛이 여전히 단정합니다. 그러자 천수가 다시 묻습니다. 혹시 취하신 겁니까? 한동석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입니다. 조금은. 하지만 술은 기분이 아니라 사람을 보는 거라고 배웠어. 그 순간 형제들의 표정이 바뀝니다. 그리고 마강숙이 한마디 덧붙입니다. 우리 가족 술 먹고 목소리 커지는 사람 싫어해요. 남 탓하거나 우는 사람도 싫고요. 조용히 웃고 조용히 자는 사람, 그런 사람이 좋습니다. 한동석은 그 말에 웃습니다. 그럼 저는 통과 아닙니까? 오흥수가 마지막으로 말합니다. 그 정도 인격이면 우리 집 술 충분히 마실 자격 있습니다. 이날 밤 술도가에는 작은 웃음과 은근한 감동이 흐릅니다. 술을 나누며 확인한 것은 주량이 아니라 사람을 대하는 자세였습니다. 그리고 형제들은 조용히 또 하나의 형을 받아들일 준비를 합니다. 오천수는 말합니다. 회장님, 형수님한테 뭐든 해주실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시죠? 한동석은 무심한 듯 고개를 끄덕입니다. 당연하지. 그게 내 몫이라고 생각해. 하지만 그 순간 천수의 말투가 미묘하게 바뀝니다. 그럼 반대로 생각해보죠. 그는 마주 앉은 형수와 형제들을 슬쩍 바라본 뒤 말을 이어갑니다. 한 회장님이 가진 모든 걸 내려놓고 형수님과 단칸방에서 시작해야 한다면 그럴 자신도 있으십니까? 순간 공간의 온도가 달라집니다. 형제들의 눈빛이 진지해지고 마강숙 역시 말없이 동석의 대답을 기다립니다. 한동석은 당황한 기색 없이 천천히 입을 엽니다.
가진 게 많아서 오해받는 거 익숙해. 하지만 가진 걸 버리란 말은 처음 듣는군. 그는 이내 진심을 담아 말합니다. 사람이 가진 게 많을수록 내려놓는 게 더 어렵다는 거 나도 잘 알아. 하지만 광숙 씨와 함께하는 삶이 조건이라면 그 모든 걸 놓는 일쯤은 두렵지 않아. 그의 말에 잠시 정적이 흐릅니다. 하지만 곧 공주실 여사가 조용히 덧붙입니다. 말이 쉽지 진짜 빈손되는 거 해보지도 않은 양반이. 그러자 마광숙이 나섭니다. 엄마, 그만해. 이 사람 제가 살아오며 본 누구보다도 솔직한 사람이야. 그 순간 한동석은 웃고 마광숙도 미소를 지으며 말합니다. 그럼 회장님 아니고 이제 동석 씨로 다시 시작해볼래요? 형제들 사이에 흐르는 분위기가 한층 누그러집니다. 그리고 조용히 흐르는 음악처럼 진심이 감정을 감싸 안습니다. 한동석이 조용히 그녀의 손을 잡습니다. 광숙 씨, 저한테 기대지 말고 그냥 같이 걸읍시다. 등에 업힌 사람은 언제든 떨어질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그녀는 웃습니다. 슬프지 않은 웃음. 그 순간만큼은 재산도 지위도 필요 없는 사랑의 시작이었습니다. 모든 테스트가 끝난 늦은 밤. 술도가의 마루에는 따뜻한 조명 아래 형제들이 둘러앉아 있습니다. 오랜만에 웃음이 깃든 술자리에 마광숙도 함께 자리합니다. 한동석은 말없이 그 풍경을 바라봅니다. 그의 표정엔 긴장도 두려움도 없습니다. 단지 한 사람으로서 그 가족 안에 있고 싶다는 바람 하나만 남아있을 뿐입니다. 그때 오흥수가 막걸리 잔을 들고 일어섭니다. 회장님 아니 이제 형님. 그의 말에 한동석은 웃으며 말합니다. 형님 소리 듣기 좋네. 오범수가 장난을 던집니다. 형님 환영합니다. 형제들이 웃음을 터뜨리는 가운데 오흥수가 진지하게 말을 잇습니다. 형수님을 진심으로 생각해 주시는 거 저희가 괜한 시험을 한 건 아닌가 싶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걸 웃으며 받아주신 회장님, 이제 저희가 말해야 할 차례입니다. 그는 천천히 고개를 숙입니다. 앞으로 저희 오신의 큰형으로 공식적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한순간 정적이 흐릅니다. 그리고 곧 오천수가 잔을 들어 올립니다. 자, 다들 일어나요. 오늘은 진짜 특별한 날입니다. 우리 형수가 다시 웃게 된 날이고 우리 집에 진짜 다섯 번째 형이 생긴 날이니까. 그 순간 다섯 개의 막걸리 잔이 공중에 부딪힙니다. 건배. 독수리 오형제 다시 완성. 공주실 여사는 눈가를 훔치며 말합니다. 아이고, 이제 내 딸이 외롭지 않겠구나. 장수야, 하늘에서 보고 있니? 네 마누라 새 식구랑 다시 웃고 있다. 그 말에 마강숙은 울컥합니다. 그녀는 조용히 동석의 손을 잡고 말합니다. 이제 우리 가족 됐네요. 동석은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합니다. 네, 이젠 저도 지킬 사람이 생겼습니다.
밤하늘엔 별이 반짝이고 술도가의 마당에선 웃음이 흘러넘칩니다. 비록 서로 다른 피를 가졌지만 이제 그들 사이에는 진짜 가족이라는 이름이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밤의 웃음은 다음날 아침까지 마당의 공기 속에 고스란히 남아 있었습니다. 이 영상은 뇌피셜로 제작되는 것이니 본 방송과 내용이 달라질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